김팀장입니다. 제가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경기도 공단 지역에 그 공장 기계하고 여러가지 그 원료들 압류해 놓은 거 지금 그거 확인 또 하면서 어 이 차 경매 그 진행상 확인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지금 일찍 출발했고요. 예, 경기도 지금 공단 지역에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에, 우리가 이제 김 팀장은 어, 채무자한테 직접 대금 회수를 하는 채권추심 팀장이죠. 그래서 이제 채무자 재산 조사도 할 수 있고 조회도 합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 재산 조회나 조, 어, 조사를 한 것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 직접 채권 회수, 채무자를 만나서 대금 회수를 할 수 있는 예, 추심 팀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에, 지금 서울에서 경기도 공단 지역으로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그 압류해 놓은 그 공장 기계 어, 그거 이제 제 일 차에는 이제 유찰됐습니다. 유찰됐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공장을 이전을 했어요. 이전을 했는데 어, 제가 그때 일 차 때 공장에 압류했는 그 공장 위치를 가니까 물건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laughs> 엄청 황-, 황당했죠. 그래서 그 대표한테 전화하니까 휴대폰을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공장 이전하고 압류해 놓은 물건 어, 이렇게 이전해 가든지 이전을 해 간다든지, 그리고 어, 본인 목적으로 어, 음, 그렇게 사용을 하면은 그 형사처벌 대상이 되거든요. 그게 이제 공무상 비밀 표시 무효죄입니다. 예, 그렇게 이제 처벌이 되니까 제가 그런 취지로 제가 문자를 하니까 바로 전화가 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당신 이전에 갔으면 이전에 간 주소지하고 넣어라. 안 그러면 이런 이런 불이익이 있다. 제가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그 대표가 <laughs> 법원에다가 이전 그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차 지금 압류 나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추심 활동 또 넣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을, 음, 김 팀장이 일을 거의 한, 어, 외부적인 일을 활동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이제 채무자를 만나서 면담도 하고 대금 회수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 사무실에서 이제 채무자 재산 조사나 조회, 신용 등급도 이제 제가 다 일일이 다 파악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지금, 어, 새벽밥 먹고 지금 이렇게 출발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어, 경매 그 진행상 확인하고 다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 팀장입니다.
현장에 도착했어요. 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장 지역에 집행하러 오면은 한 보통 한 1시간 일찍 옵니다. 왜냐하면은 어, 현장도 좀 확인해야 되고 상황에 따라서는 음, 그 문이 당, 잠겨 있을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어, 만약에 잠겨 있으면은 그 지역에 열쇠 하는 사람한테 바로 연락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집행관이 그냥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한 시간 일찍 도착해서 여기 이제 경기도 공단 지역인데, 예, 지금 요즘에는 이제 경기가 많이 힘들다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강제집행 당하는 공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업장 운영이 안 되어서 채무자가 강제집행 당하는 사람이 도 있겠지만, 그 상대적으로 어, 대금을 못 받아서 고통받는 채권자들도 많이 발생하거든요. 김 팀장은 어, 대금을 못 받는 채권자 입장에서 일을 하는 어, 채권추심 팀장입니다. 예, 그렇지만 어, 채권자 입장에서도 항상 김 팀장은 객관적으로 이 사건을 어, 어, 고려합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채권 채무가 발생되더라도 어, 채무자 중에서도 실제적으로 어, 본인이 정말 열심히 어, 대금 변제를 하려고 하는 채무자도 있거든요. 실제적으로 그런 부분들은 어, 신용관리사, 국가공인 신용관리사로서 어, 채무자의 어떤 여러 가지 사항도 파악해야 될 의무도 있습니다. 무조건 판결문이 났다고 해서 어, 채무자한테 강압적으로 윽박해서 돈 달라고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단, 어, 이 채무자가 정당하게 돈을 줄 사람인지 아닌지 파악하고, 그리고 어, 대금을 어떻게 음, 자금을 빼돌린지 아닌지 철저하게 이제 신용조사를 하겠죠. 예, 그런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제 생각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지금 오늘 그 지금 압류 이 차 지금 경매날인데, 이 차 이제 경매 떨어지면은 이제 낙찰자 나오겠죠. 그러면은 또 우리 채권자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채권자도 법인인데 여러 명의 채권자들이 있어서 아마 안분배당 할 거예요. 안분배당이라는 것은 금액에 대비해 가지고 n분의 일씩 하는 게 안분배당이거든요. 예, 그렇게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공장에 지금 이제 도착해서 어, 현장에 이제 문이 열려 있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하겠습니다. 체크를 해서 문이 안 열려 있으면은 지역 열쇠 하시는 사람 불러가지고 예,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채권자도 이제 어, 나온다고 했으니까 같이 이제 좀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압류 현장 제가 직접 다 따라다니고 하지 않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지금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상황에서 제가 아침에 지금 서울에서 출발했거든요. 이렇게 확인하는 거고, 예, 그렇게 해서 좀 확인하고 또 끝마치고 제가 또 간단하게 촬영하겠습니다. 김팀장 채권추심 상담소 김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팀장입니다.
집행관 또 오고 열쇠 문을 이제 오픈해서 공장에 안에 들어갔는데 물건은 확인했는데 한 가지 굉장히 특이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기존 법인 채무자의 대표가 어 지금 현재 경매되어 있는 그 압류되어 있는 물건을 다른 사람한테 음 양도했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판 거죠. 공장 전체 그 운영권하고 물건까지 어 턴키로 다 넘겼더라고요. 그래서 집행관이 왔을 때 확인을 해본 결과 자기가 어 물건을 점유하고 있고 이 물건도 인, 어 인수를 했다 이렇게 하니까 집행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김 팀장이 이제 물건 어 인수 어 양도한 사람 누군지 파악하고 법인에, 그리고 현재 이 물건은 압류된 물건이란 것을 어 인수자, 인수자도 왔습니다. 공장에 오늘 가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수자한테 그 고지를 시켜 줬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볼 때는 어 압류되어 있던 채무자 그 법인 대표는 어 형사적으로 형사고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원래 어 압류된 물건은 손을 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이 법인의 채무자 대표가 좀 많이 황당하네요. <laughs> 예, 제가 오늘 뭐 제가 한 이십 년 가까이 채권추심 일 하다 보면은 뭐 이런 일은 뭐 허다합니다. 허다한데 또 오늘 이런 일이 또 발생하니까 예, 좀 망당, 황당했지만 또 김 팀장은 이제 어, 어, 어떻게 이제 저 채권 회수할지 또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형사고소를 해서 압박하면서 어, 추심을 한 게 더 효율적일지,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어, 고소 진행이 형사고소가 이제 되면은 채무자한테 불이익이 이제 어떤 게 있을지 또 여러 가지 부분도 또 이제 모색해야 될 것 같으니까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래서 아이고, 안 그래도 채권자 쪽에서도 한 세 분 정도 나오셨는데, 예, 어차피 뭐 이런 경우는 뭐 가끔 있으니까 상황 설명하고 이제 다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이제 제가 새벽에 서울에서 아침 일찍 새벽밥 먹고 지금 여기 경기도 공단 쪽에 왔는데, 뭐 실제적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빈걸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있지만 어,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조금 좀 많이 황당한 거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김 팀장은 김팀장 채권추심 상담소 김 팀장을 믿고 사건 의뢰하시는 분들 채권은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단 채권자는 아, 추심 타이밍을 놓치지 않은 채권을 아, 김 팀장에게 먼저 선상담을 하시고, 김 팀장이 선상담에서 가능성이 있다는 채권에 한해서 계약을 제가 해드리고, 그리고 김팀장 채권추심 상담소 유튜브 구독자에 한해서는 아, 채무자 조사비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제 조사비를 제가 상황에 따라 무료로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법인 채무자 어, 이 차 경매 건으로 경기도 쪽 어, 공단에 나온 간략한 어, 추심 어, 현장을 스케치했습니다. 예, 지금 운전 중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